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는 인생을 살면서 무엇이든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마음을 딱 먹고 시작을 하면 뭐든지 안 되는 일이 없어요. 그런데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아, 왜 나는 이렇게 힘들지? 라는 생각은 다 털쳐버리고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용기를 가지고 시작을 하면 그 하루의 일과도 모든 일이 정말 힘든 게 나한테 안 좋은 기운이 오더라도 그 기운이 딱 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나는 할 수 있다, 나는 할 수 있다 늘 주문을 이어가요. 나는 할 수 있어. 나는 어디 가서도 떳떳하게 당당하게 나서서 모든 걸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먹고 인생을 살다 보면 용기도 생기고 힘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고 어디 가서 말 한마디로 당당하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을 늘, 늘 외쳐보세요. 그리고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날 때 딱 눈을 뜨자마자 주먹을 딱 쥐어요. 아, 나는 할 수 있다! 이런 말을 한마디 외쳐보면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이 쫙 생겨요. 그러니까 기운이 생겨요. 기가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생을 살면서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뭐든지 하다 보면 오, 쟤는 어쨌든 간에 뭐가 이렇게 자신감이 있지? 옆에 사람이 봤을 때 사실은 그렇게 보거든요. 근데 아니, 나는 하기 싫은데 저 가서 말을 어떻게 하지? 그냥 기분 없이 말을 하고 진짜 가기 싫은 거 어거지로 가는 일은 절대 되지가 않거든요. 당당하게 앞장서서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것은 모든 나의 앞길을 막는 것도 다 헤치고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딱 우리 가족한테도 그렇게 해요. 처음에는 우리 사랑합니다 먼저 하트를 보내고 그 다음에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아이들한테도 해보고 이 부부간에도 대화를 내, 해봐요. 어? 그러면 아, 저 마누라가 오늘 왜 저러는겨? 그렇게 말을 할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하면 그 엄마의 기운이 정말 아이들한테도 그 기운이 가고 정말 부부간에 응? 정말 신랑한테도 그게 기운이 가요. 정말 해봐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야, 오늘 우리 기분이 참 좋은데? 아이 여보, 오늘 당신이 할 수 있다는 말을 딱 해주니까 나는 오늘 기분이 좋아서 당신 오늘 뭐 좋아해?
어? 뭐 먹고 싶어? 내가 사줄게 오늘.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. 그러면 직장에 가서도 그냥 기분이 콧노래가 나오는 거예요. 어머나 세상에나 이렇게 우리 마누라가 어? 아침에 일어나더니 사랑한다고 하트를 하고 그 다음에는 할 수 있다! 이렇게 말을 하는 거에 나는 힘을 실어가지고 직장인한테도 가가지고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. 아이 우리 마누라가 세상에나 오늘 이렇게 했는데 오늘 기분이 좋았어. 아니 그러다나도 봤는데 아니 과장님 오늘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서 웬일이지? 우리가 사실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런데 그 말에 말 한마디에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모든 분들 한번 아침에 일어날 때 사랑합니다라는 하트를 보내고 그 다음에는 난 할 수 있다! 라는 그 말을 우리 아이들한테 모두 가족한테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야 이렇게 좋은, 좋아지는구나 라는 것을 정말로 정말 감동 깊게 느낄 거예요. 한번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한번 해봅시다. 우리 회원님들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발전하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늘 웃음꽃만 피어가요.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함께 한번 해보시고 또 시간이 있으시다면 우리가 정심원에서 이렇게 뭐야 어, 줌도 하고 대면 수업도 하니까 이렇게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같이 하시면은 늘 행복한 생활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 정심원 우리 회원 여러분 정말 열심히 하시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